진짜 대리작 정말 오랜만인데 거의 일 년 만에 하는 것 같아. 대리작 콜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육오더가 제일 좋은 거예요. 잘 떴으면 좋겠다. 삼, 이, 일, 으뜸! 앙! 순수 질게 모드로 가야겠다. 소집 대리작, 아, 제가 근데 정말 죄송한데 대리작 무료로 안 해갖고 죄송합니다. 왜냐면은 한번 해드리기 시작하면 다른 분들도 다 하고 싶어 하셔서 그러면 게임이 흐름이 끊겨서 제가 대리작은 앞으로 오천 원 받고 하나씩 하겠습니다. 예. 아마 아는 사람 없을 듯? 콜트 한 번에 오천 원. 근데 콜트 값이 오천 원 안 할걸요? <laughs> 예, 흐름이 너무 자주 끊겨도 힘들어갖고 게임할 때. 왜냐면 저 지금 감정이입하고 있거든요. 연기자들도 감정 한번 끊기면은 감정이입하기 힘들단 말이야. 나 지금 살짝 어떤 컨셉이냐면 득템에 도끼 오른 놈? 그런 컨셉입니다. 그래서 그 컨셉 지키려면은 중간에 너무 많이 끊기면 안 돼. 뭐 물론 저랑 뭐 거래를 한다던가 뭐 그러다가 이제 대리작 해달라는 건 뭐 중간에 해, 해드리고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거 아니면 이게 디아가 좀 어 나중에 레벨업 하면 물론 한 판 한 판 그냥 끝내고 나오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감정이입이 어느 정도 돼야 돼. 디아도. 그 먹고 싶다, 어, 득템을 하고 싶다, 나 득템에 미친놈이다, 어, 이런 감정이. 그래서 내가 바바까지 키우는 거니까.
소집 때리자. 청장님들 응원 좀 받아야 육백육십사 뜰 것 같아서요. 키읔.
아, 그럼 제가 요거 <laughs> 웨이만 찍고 바로 갈게요. 여기다. 오케이, 됐어. 자, 방제랑 비번 알려주시면 제가, 아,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제가 방제 비번을 불러드리는 게 낫겠다. 건아투어님. <laughs> 아, 나도 근데 이거 진짜 모르겠다. 나도 오랜만이라. 엠랄말 이스트 오음이잖아. 엠랄말 이스트죠. 오케이. 자, 가보자. 진짜 대리작 정말 오랜만인데 거의 일 년 만에 하는 것 같아. 대리작 콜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오더가 제일 좋은 거예요. 잘 떴으면 좋겠다. 삼, 이, 일, 으뜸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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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진짜. 진짜 죄송해서 어떡해 진짜. 아, 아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또 콜트보다 더 비싼 금액을 후원해주시면서 맡겨주셨는데 <laughs> 일 바퀴 못 뛰어갖고 진짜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아! <laughs> 출장비 오천 원에 이러다. 앙! 생계형이면 후원금 많이 주는 사람이 최고. 뭐 그것도 맞죠? 그것도 틀린 말 아니에요. 아, 직작 한번 해주시려나요? 아, 제가 정말 죄송한데 중간에 흐름이 끊겨서 오천 원 후원 아니면은 직작을 안 합니다. 그리고 이미 그렇게 직작을 한번 했기 때문에 <laughs> 또 뭐가 있지?
직작해주이소.
아, 또 콜트야? 내가 이거 아침에 일 뛰었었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. 자, 갑니다. M, 랄, 말, 이스트.
삼, 이, 일, 으뜸! 아, 사오더. 사오더. 어, 왜 페이지야 이거? <laughs> 내가 바꿨어요? 내가 오소 페이지로 바꿨어요? 아, 근데 사오더면 괜찮네. 근데 이거 어차피 아마존이 낄걸? 얘 민첩 많이 올려야 되잖아. 타이탄 때문에. 낄 수 있을걸요? 껴질걸요 근데? <laughs> 아니 저도 이거 여기에 집중하니 못 봤어요. 내 잘못 아니잖아. 원희님 잘못이잖아. 나 안 미안해도 되잖아. 페이지 쓰고 싶어서 <laughs> 주신 줄. 아마라 낄 수 있으면 그쵸? 낄 수 있죠? 어, 다행이네. 아, 사오더 뜬 거는 진짜 어, 또 축하하는데 아, 아쉽네. 아, 또 원희님 축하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 사오더 낄 수 있어요. <laughs> 안 괜찮은 것 같은데? <laughs> 안 괜찮은 것 같아 전혀. <laughs> 아니 재밌잖아. 좋은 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재밌어서. <laughs> 아, 창문 좀 열어야겠다. 미치겠네. 아, 죽겠다 진짜. 아, 대리작 꿀잼이네. <laughs> 아, 여러분들이 계속 언급하니까 웃긴 거예요. 언급하니까. 제가 원래 웃음을 딱 멈췄는데 여러분이 계속 언급하니까 우, 그 생각나서 웃긴 거지. <laughs> 아니 이러다 뜨면 안 웃겨. 어차피, 어차피 버릴 거거든. 근데 <laughs> 쓸 거니까 웃긴 거야. 사오더라. 아, 또 눈물 나네. 아침, 아, 낮에처럼. 아, <laughs> 아, 어떡하냐. 또 계속 생각난다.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진짜 그만 웃어.